주차는 경복궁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경복궁 주차장입니다. 초과 십 분당 팔백 원이고요. 두 시간 기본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저공해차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국립민족박물관은 무료 관람입니다. 무료 관람. 예, 지금 청와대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춘추문이거든요.
예약하셨어요? 네.
종합안내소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이야, 포토존, 포토존. 브리핑룸입니다. 브리핑룸. <laughs> 여기 사진 찍는데. 이제 입구 왔고요. 이제 바코드로 인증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예약을 했, 했거든요. 바코드 인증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들어온 춘추관이에요. 춘추관입니다. 춘추관. 들도 이렇게 있고요. 일단 여기는 지금 못 들어가게끔 해놨습니다. 지금요. 아, 소나무 엄청 비싼 거겠죠. 와. 만세 동반 청와대 전망대 올라가는 길인데요. 여기는 지금 아직 막아놨습니다. 지금요. 여기 쭉 올라가면은 경사가 좀 있거든요. 쭉 올라가면은 만세 동반 청와대 전망대가 있다고 합니다. 전망 죽, 죽입니다. 보십시오. 야, 저쪽이 북한산이겠죠? 그리고 좀 앉아서 쉴 수 있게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놨네요. 청와대 상징 봉황입니다. 봉황. 침류각입니다. 침류각. 단감나무도 있고요.
이야,
어, 옆으로는 가로는 상체밖에 안 나와요.
네, 그게 좋아요. 네네네. 상체만 찍어도 돼요.
아, 이 건물이
잘 찍으시네. 네, 그렇게 나오면 그게 훨씬 나아요.
아버지는 별로 안 좋아한다.
청와대 본관입니다. 아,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야, 한눈에 다 보이네요. 영빈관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사람 너무 많아요. 지금 이게 다 줄이에요, 줄. 다 줄. 아. 케이 파이브 이천십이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탄 차거든요. 근처 샵에서 플러그가 나사산을 파먹고 나왔다고 도움 요청하셨습니다. 다행인 거는 탭 작업하고 마무리 졌거든요. 제 생각은 요 나사산 한 두 개 정도만 안 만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안 될 것 같거든요. 대부분이 이 끝에 카본이, 카본이 많이 끼다 보니까 나오면서 그런 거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부 다 그래요. 지금 요거 하나만 좀 괜찮은 것 같고, 요 마지막에 요거 하나 그랬고요. 요게 좀 제일 심한 거였어요. 사 번이요. 요게 삼 번이고 그렇습니다. 다행히 헤드 교환 없이 탭 작업만으로도 마무리했습니다. 좀 방지하려고 그러면은 스파크 플러그를 좀 자주 교환해 주시는 게 좀 나을 방법일 것 같고요. 메이커 측에서는 요거 나사산 두 개 정도만 없어주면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본네트 열어보니까 지금 오버히트 원인이 이 제네레이터 풀리가 빠지면서 풀리가 빠지면서 벨트가 끊어지면서 워터 펌프가, 요게 워터 펌프거든요. 워터 펌프를 못 돌려줘 가지고 못 돌려줘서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엔진 온도가 올라가서 오버히트를 한 것처럼 보이고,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발전기 교환하고, 발전기 교환하고 한번 엔진 상태를 보겠습니다. 현재 밑에 언더 커버는 탈거를 했습니다. 커버 탈거하니까 풀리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벨트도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오버히트를 했어요. 과열이 됐거든요. 과열이 됐는데 현재 물 상태는 뭐 그렇게 많이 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발전기 교환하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작업은 일단은 발전기는 신품으로 교환할 겁니다. 신품 교환하고 나서 벨트 걸고 한번 엔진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발전기 탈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배터리, 배터리 선 마이너스 탈거하시고요. 플러스 선 빼주시고 십이 밀리미터 빼주시고요. 밑에 십사 밀리미터 있습니다. 밑에 십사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빼주시고요. 좀 볼트가 길어요. 관통 볼트요. 그리고 좀 편의성을 위해서 십이 밀리미터 두 개 마저 풀고 탈거하겠습니다. 다이도 탈거해 주겠습니다. 발전기를 빼려고 그러면 잘 안 빠지거든요. 살살 꼬셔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벨트가 끊어지면서 간혹 가다가 크랭크 풀리 쪽으로 들어가서 오일이 새는 경우도 있거든요. 항상 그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오버히트는 살짝 했지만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제네레이터는 일단은 제작사 신품으로 교환할 거고요. 교환하고 시동 걸어서 이상이 없는지 또 확인하겠습니다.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조립은 뭐 그 어렵진 않습니다. 빼실 때 이 홈으로 그냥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끼시고 십사 밀리미터 볼트 끼시고 그냥 넣으시면 돼요. 넣을 때는 잘 들어가거든요. 그 상태에서 더 졸게 되면은 압착이 되니까요. 십이 밀리미터 조이실 때 조심해서 조여주세요. 너무 꽉 조이게 되면은 단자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배선 조립해 주겠습니다. 하고 마이너스 선 탈거한 거 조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시동 걸어보고 뭐 특별하게 이상 없으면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지금 키로수가 십사만이거든요. 이 차가 지금 보증이 십육만까지 오일 소모되는 거 있어요. 밑에 프론트 케이스 쪽 약간 좀 새고 있거든요. 일단 오일량 확인하고 뭐 점검을 해서 보증이 된다면 현대로 저기 할 거고요. 일단은 시동 걸어서 오버히트 약간 했잖아요. 그게 이상인지 없는지 좀 먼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터미널 조여줬습니다. 이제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배터리 불 점검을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오신 거는 배터리 물 점검돼서 들어온 게 아니라 오버히트해서 들어왔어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었고 지금 현재 모든 불은 다 나갔습니다. 하향등 점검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점검해 줄 거고요. 키로수는 십삼만 팔천팔백칠십사 킬로입니다. 일단 좀 시동 좀 걸어 보고요. 에어컨 같은 거 좀 작동 안 하고 시동 걸어 보고, 오버히트 했던 거 물순환 잘 서머스타트가 잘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차들은 상당히 친절해요. 계기판에 라이트 등 안 들어왔다고 들어왔었잖아요, 그죠? 이쪽은 들어오고 이쪽은 안 들어오고, 계기판에 다 나오니까는 계기판에 경고등이 뜨면은 무조건 안전한 데 세워놓고 점검해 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다시피 들어왔는데 아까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하향등 점검하라고 떴었잖아요, 그죠? 껐다 한번 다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계기판에 나와 있는 시스템 점검이 뜨거든요. 그 상태에서 AD 같은 경우에는 전조등 하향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 오버히트 했거나 그래도 다 경고 뜨니까 경고등이 뜨면은 무조건 안전한 데 세워놓고 뭐 보험회사 불러서 점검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운항하게 되면은 엔진 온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엔진까지 고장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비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고속도로 가다가 뭐 그랬거나 저랬거나 하면은 제일 안전한 곳에 세워놓으시고 보험회사 불러서 점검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 좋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전구는 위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또 카바 탈거하면은 육안으로 보여요. 저쪽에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손 넣어서 작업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안 보여서 이렇게 화나는 경우도 많아요. 왼편으로 돌려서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 전구가 좀 비싼 전구로 알고 있는데 라이트는 탈거했습니다. 위에 그리고 라이트 번호 있거든요. 라이트 전구는 구공공오 번입니다. 이렇게 보면 잘 보이거든요. 아, 잘 보이니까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저 위에서 끼긴 껴도 되는데 잘 안 보이고 짜증 날 거예요. 이렇게 끼면은 뭐 커버도 탈거하기 편하고 그러네요. 커버도 끼기 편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여졌습니다. 커버 조립하고 그러면 되거든요. 위에서 빼기 힘들다 그러시면은 타이어 빼시고 이렇게 커버 떼면은 보이니까는요, 그렇게 교환해 주세요. 조수석 라이트 전구는 손이 들어가서 위에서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캡 열어보시면 이게 허연 물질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안에 습기 찼을 때 해주는 약품이거든요. 요것만 또 따로 나옵니다. 습기 많이 차거나 그러신 분 이 뚜껑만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행히 이쪽은 손이 들어가야 잘, 반대편은 이 휴즈박스 때문에 손이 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 밑에 커버 뜯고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정신적으로 이롭습니다. 작업은 마무리 했고요. 시운전 갔다 왔는데 뭐 특별하게 이상은 없습니다. 그래도 차주분이 경고등이 들어가고 좀 가신 다음에 안전한데 차 세우고, 세우신 다음에 보험 서비스 불러서 오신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one-way 풀리만 따로 나오는데 키로수가 좀 있어서 제너레이터 발전기 어셈블리 교환하고 겉벨트 교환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출고하겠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